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오앤코 심새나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꿈, 희망, 그리고 창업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 회사를 설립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또 얼마 전까지 저도 대학생의 신분이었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고민들을 함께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분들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고등학교, 대학교 때 앞으로 내가 뭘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는 전혀 똑똑하지 않고 또 어떠한 기술을 가진 사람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제가 자본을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저도 역시 창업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요, 이러한 지극히 보통적인 사람이 중국에서 창업을 했다는 이 스토리를 듣고요, 혹시라도 창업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마음이 있으신 분, 혹은 앞으로 내가 어떤 것을 해야 할지 아직도 결정하지 못하신 분들이 오늘 제 이야기를 듣고 많은 희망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2006년 베이징에서 유학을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까지만 해도요, 많은 분들이 제가 베이징에 간다고 했을 때 공산국가, 사회주의 국가 혹은 위험한 곳이라고 생각하면서 저를 많이 말리셨어요. 그런데 그때 저희 아버지가 말씀하시길, 앞으로 중국어만 할 줄 안다면 네가 할 줄 아는 일들이 굉장히 많을 거야 라고 하시는 말씀을 듣고 저는 유학길을 올랐습니다. 그런데요, 막상 베이징에 가니까요, 많은 것들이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베이징은 올림픽을 앞두고요, 고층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또 쇼핑몰들이 많이 들어서고 많은 중국 사람들이요, 스타벅스 커피를 들고 커피를 마시기 시작하고요, 명품을 굉장히 좋아하기 시작했습니다. 더군다나 환율도 역시 두세 배가 뛰면서 중국은 굉장히 발전을 하고 있었던 그런 시기였어요. 그런데 저는요, 그때까지 고등학생이었기 때문에 중국에 가서 딱 한 가지 목표만 생각했어요. 나는 베이징 대학교에 갈 거야. 왜? 남들이 다 좋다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베이징 대학교 가는 것만을 목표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가고 싶었던 베이징 대학교를 덜컥 입학하고 났는데요. 가고 나니까 별것이 없었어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열심히 벌어다 준 학비로 중국의 대학비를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많지 않다고 생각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학교 이외에 베이징에 나가서 이것저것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석 판매 일도 시작해봤고요. 출판사에 가서도 행정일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요, 일을 가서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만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제가 원해서 한 일이 아니고요. 닥치는 대로 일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시키는 일만 하게 되고 모든 것이 제 의사와 상관없이 흘러가 버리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에서부터 무엇인가의 갈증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졸업의 문턱에 앞에 섰을 때 저는 나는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되지? 이때 가장 감정 기복이 심했던 것 같아요. 미래를 보면 나는 왠지 희망이 있어 보이는데 막상 현실에 부딪히다 보니까 갑갑하고 정말 그때 하루에도 수십 번씩 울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고민을 한창 하던 때에요. 저는 중국 시장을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중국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크다고는 하는데 과연 얼마나 큰 건지 저는 몸소 체험할 수 없었는데요. 저기 보이는 것이 왕라오지라는 중국 국민 음료 차입니다. 많은 중국 분들이 마시는 차인데요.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식당에서 이 차를 마시는데 친구들이 말하더군요. 이 왕라오지가 5년 전이었는데요. 1년 해에 벌어들이는 돈이 3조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요. 2011년부터 중국의 영화들이 많이 성행을 했었는데요. 그때만 해도 중국의 관람 입장 수익만 해도 2조 1,600억 원이었고 영화관 스크린 개수가 9천여 개가 넘었습니다. 지금은 아마 더 될 거예요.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타오바오와 티몰, 알리바바의 2012년 1년 거래액이요, 164조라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중국은요, 단품 하나로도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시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 우리나라에서 영화를 제작한다고 했을 때 똑같은 비용, 똑같은 전력, 똑같은 자본, 그리고 똑같은 사람으로 영화를 제작한다고 했을 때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사람, 우리나라에서 방영할 수 있는 스크린 개수는 얼마나 될까요? 중국은 똑같은 전력, 똑같은 비용, 똑같은 인력으로 무엇인가를 만들었을 때 그에 대한 역량은 우리와 비교했을 때 천만, 몇백, 몇억 이렇게 큰 역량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본 첫 번째 기회였어요. 중국은 그냥 인구가 많은 곳이 아니라 소비를 할 수 있는 인구가 많은 곳이었습니다. 그 무렵에요, 강남스타일 싸이가 중국에서 굉장히 유행했어요. 중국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유행을 하듯이 중국에서도 강남스타일 싸이가 굉장히 유행했습니다. 그때 다들 말춤 한번 춰보셨죠? 중국에서도요, 그 전에 한국에 대한 한류에 대한 문화가 성행을 하고는 있었지만 그만큼까지 유행을 하지 않았고 그에 대한 영향력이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볼 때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서 많이 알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때까지만 해도요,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 아는 것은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부터 그때부터요, 한류 문화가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한국의 먹거리, 쇼핑, 뷰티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궁금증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요, 저는 굉장히 꾸미기 좋아해서 화장을 많이 하고 다녔거든요. 그러다 보니 중국의 많은 친구들이 하나하나씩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너 아이라인 어떻게 그려? 너 파운데이션 뭐 써? 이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 궁금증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그때부터 이러한 질문들을 한데 모을 수 있는 그러한 블로그를 만들어보자 해서 저는 그때 중국에서 블로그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요, 중국에서는요, 블로그가 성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컨텐츠를 올릴 때 그냥 있는 이미지를 따와서 업로드하는 형식이었는데요. 저는 제가 있었던 사진들, 그리고 혹은 조금 시연했던 그런 컨텐츠들을 올리기 시작하다 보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얼굴도 보지도 못하고 음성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한국 상품을 대신 구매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구매 대행이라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요, 많은 사람들이요, 돈을 지불하고 샀을 때 저는 한국에서 우린 샘플 많이 주잖아요. 샘플을 넣어서 선물 형식으로 보내주니까요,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러한 양들이 많다 보니까요, 사람들이 타오바오몰을 만들어 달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타오바오 많이 들어보셨죠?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타오바오몰에 상점을 하나 개설하면 많은 사람들이 살 줄 알았어요. 그런데요, 그만큼 경쟁도 제일 심하고 그만큼 그 툴을 잘 다룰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6개월간 제 지인 이외에 한 명도 제 물건을 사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처음 창업했을 당시에 제가 플랫폼을 만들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중국 시장을 보니까요, 많은 브랜드의 상품들이 단기간 안에 많이 들어와서 고객들이 상품을 고를 때 굉장히 많이 고민을 느꼈습니다. 우리 여성분들도요, 예전에 화장할 때 파운데이션 하나 혹은 비비크림 하나 바르면 됐었는데요. 지금은 비비크림, BC크림, CC크림, 파운데이션, 그리고 쿠션 파운데이션 등등 여러 가지 종류가 나왔기 때문에 도대체 나한테 맞는 게 무엇일까? 나한테 맞는 상품을 찾는 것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큐레이션, 사용자한테 맞게 선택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 그리고 내가 고민하지 않아도 알아서 구독형 형식으로 매일같이 상품을 배달해 줄 수 있는 나나뷰티라는 플랫폼을 처음에 개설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많이 아실 거예요. 우리나라의 미미박스가 굉장히 성행하고 있거든요. 그 당시에는요, 큐레이션, 구독형 서비스가 굉장히 뜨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뿐만 아니고요, 미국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도 굉장히 성공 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중국에서 아, 내가 먼저 시작해야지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만, 저는 중국 사람들의 소비 심리를 잘 파악하지 못하고 두 번째 실패를 하고 맙니다. 왜냐하면요, 중국은요, 가품 이슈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상품을 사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요. 항상 24시간 서비스 대응을 해줘야 합니다. 소비자 중에 80%가 SNS 혹은 메신저를 통해서 정품인지 확인을 하고 사게 되는 시스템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것을 전혀 모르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것은 할 수 없는 플랫폼 사업으로 처음에 바로 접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시장을 보니까요, 중국에요, 어마어마한 자본을 가지고 그러한 타오바오와 비슷한 플랫폼들을 만든 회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 현재도 중국의 그러한 플랫폼이 5천여 개가 돼요. 그런데 그러한 플랫폼이 그렇게 많은데도 그들이 없었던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바로 상품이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상품은 가격 대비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바로 방향을 바꿔서 그러한 플랫폼들의 상품을 넣어보자 해서 한국 상품을 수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도 그 안에 상점을 개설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타오바오 안에 상점을 만든 것처럼 다른 중국 타 회사의 타오바오 비슷한 그런 상점 안에 저희 나나뷰티라는 플랫폼들을 집어넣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저희는 예산이 없었어요. 여러분들이 물건을 갖고 있거나 혹은 무엇인가를 만들렸을 때 알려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저희는 초기 창업자였기 때문에 따로 마케팅 예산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물건을 팔아야 했고 마케팅을 해야 했기 때문에 마케팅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돈을 들이지 않고서도 할 수 있는 마케팅 방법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첫 번째로 제가 원래부터 했었던 블로그. 블로그는요, 돈이 들리지 않아요. 아이디만 개설하고 상품 혹은 컨텐츠만 올리면 누구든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위챗. 여러분들 요즘 웨이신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한국의 카카오톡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위챗의 공식 계정, 기업 계정을 틀고선요, 거기에서 여러 가지 뉴스레터, 블로그에서 하듯이 그곳에 뉴스레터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돈이 들지 않아요. 컨텐츠를 직접 만들어서 올리면 되거든요. 위챗의 경우에는요, 현재 하루 평균 5억 7천 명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중국에 가품 이슈가 많고 온라인상의 상품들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상품 구매를 결정할 때 보는 것이 바로 친구의 추천입니다. 구매자들의요, 70%는 친구가 무엇을 사용하는지 친구가 말해준 브랜드를 접하게 되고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그런 영향을 주기 위해서는 위챗이라는 것이 가장 좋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위챗을 현재 굉장히 활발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도대체 돈이 없다면서 어떻게 했지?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처음에 창업을 했을 때 우선은 많은 선배들을 찾아갔어요. 선배님, 제가 창업을 해야 하는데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요, 많은 분들이 창업할 때 도와줄 수 있는 곳이 있대 하면서 얘기해 주신 것이 있는데요. 베이징에서 창업 경진대회가 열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초기 자본을요, 창업 경진대회를 통해서 구했어요. 그리고 나서 역시 마케팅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빵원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두 번째로요, 우리 초기 창업자들은 자본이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우리는 여러 가지 협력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중국의 협력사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협력사는 어떻게 찾아요? 협력사 찾는 것은요, 굉장히 간단해요. 두드리고 만나서 이야기하면 어떤 것이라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회사 옆에 있는 회사부터 한 번씩 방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우리는 한국에 좋은 컨텐츠, 한국에 좋은 상품이 있어. 너희는 좋은 플랫폼이 있으니까 우리와 같이 협력하자. 여러분 역시 빵원이에요. 이렇게 하면서요, 다른 사람들이요, 얼굴을 보고 한 번씩 이야기하고 나면요, 그때부터 대우가 달라지고 관심을 가져주고 한국 상품을 더 들여오게 되고, 이렇게 하면서 저는 영원으로 계속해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 협력업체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마케팅 활동을 하면서요, 저희는 뷰티 클래스도 하고 이런 바이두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검색어 시스템도 공부도 하고 하면서 제가 지금 창업한 1년 동안요, 저는 이 빵원으로 할 수 있는 마케팅을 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이 마케팅에 신경을 쓴 것은 바로 우리 소비자들, 중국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기 위한 그러한 연구였어요. 그런데요, 여러 가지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요, 느낀 것이 있어요. 소비자들은 굉장히 똑똑해요. 내가 이익만 따져야지, 내가 이거 팔아서 이만큼 남길 거야 하고 시작한 마케팅은 사람들이 금방 알아채서 사지 않아요. 그런데 그들에게 무엇인가 감동을 줘야겠다, 행복을 줘야겠다, 혹은 이 상품을 간편하게 살 수 있도록 편리하게 해줘야겠다 부터 시작된 마케팅은요, 괄목할 만한 목표로 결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요, 저도 사실은 매일매일 같이 굉장히 많은 문제들을 직면하면서 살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세요. 창업해서 너무너무 좋으시겠어요. 지금 자기가 좋아하고 있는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요, 막상 창업을 시작하면요, 생각보다 굉장히 생각지 못했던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창업을 했을 때요, 초기 자본을 받았을 때는 굉장히 컸었는데요. 창업을 하면 1년 정도는 적자예요. 계속 나가는 지출만 발생을 하게 되다 보니까 저는 14개월 예산을 짜고 빠듯빠듯하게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조금 회사가 단단해질 때까지 한시라도 회사를 떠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치요, 저는 창업을 마치 아이돌 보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이를 낳아본 적은 없지만 회사는요, 초기 창업을 했을 때 회사가 단단해질 때까지 한시라도 아기를 보듯이 매일매일 봐줘야 하고요. 또 성장 과정이 있잖아요, 회사에도. 회사에서 하루에도 한 번씩 눈을 뗄 수 없어요. 계속해서 그곳에 있어야 돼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요, 연휴가 굉장히 길어서 1년에 거의 2달은 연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도 월급은 꼬박꼬박 나가거든요. 예전에 학생 때 혹은 회사에 잠깐 있었을 때는 연휴가 그렇게 기다려졌는데 창업을 하고 나니까 연휴가 그렇게 반갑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창업을 하면요, 사람들이 돈을 굉장히 많이 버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요, 저는요, 항상 초반에는 우리 직원들 월급 주기에 굉장히 바빴어요. 그 다음날 되면요, 월급날 다음날 되면 직원들이 아이폰을 사더라고요. 회사에 뭐가 왔어요? TV가 왔는데 직원이 샀대요. 그런 거 보면은, 아, 직원들은 굉장히 풍성하게 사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지금 별로 없는 것 같은데? 하면서 항상 그렇게 조금 막막하게도 생활도 해봤고요. 그런데요, 제가 왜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면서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 일을 해나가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요, 우리가 목표가 있어요. 저희 회사는요, 한국 상품을 제일 잘 파는 회사가 될 거예요. 이러한 책임감을 갖기 시작하니까요, 주위 분들이 많이 도와주기 시작했고요. 제가 하는 이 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요, 책임감이 생기게 되고 또 하루하루 성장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기술도 없고요, 자본도 없고 그렇다고 인맥이 좋지도 않았어요. 그렇지만요, 뭔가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보니까요, 주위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게 되고요. 그리고 항상 항상 문제를 해결하면서 성장하는 우리 자신들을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요, 요즘에요, 정말 많이 봐요. 제 동생도 그랬었고요. 저도 그랬었고요. 중국에서뿐만이 아니고요. 창업을 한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고 부담을 많이 갖고 계세요. 분명한 것은요, 여러분, 상황이 개선될수록 경쟁은 더 치열해집니다. 창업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다면요, 지금이 가장 빠를 때예요.
확실한 목표 그리고 모두를 위한 무엇인가 좋은 목표가 있다면요. 그것만 갖고서는 뛴다면 당신 여러분들 주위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요, 요즘처럼 너무너무 치열한 경쟁에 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굉장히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는 것 같아요. 우리 부모님이 어떤 기업을 가라고 하실까? 어느 대기업을 가야 될까? 혹은 돈은 어느 정도 있어야 결혼을 하겠지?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자기 자신을 굉장히 억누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러한 감정들이요, 쌓이고 쌓이다 보면 여러분 자신을 더욱더 힘들게 보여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시선을 밖에 두고 보면요, 더욱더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중국도 보세요. 여러분 요즘 중국에 굉장히 많이 들으셔서 중국이 되게 친숙하게 느껴질 것 같죠? 그런데요, 중국에서요, 아직까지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인력들이 굉장히 부족하고요. 우리나라 상품이 잘 팔린다고 하지만요, 사실은 유럽 상품, 일본 상품에 비하면 우리나라 상품이 아직도 굉장히 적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는 그렇게 알릴 수 있는 인재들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선을 조금만 돌려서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욱더 나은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요즘 중국에 대해서 많이 접하셔서 마윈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창업자가 이야기를 했어요. 당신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성공하셨나요? 그가 말했습니다. 我在做，你在看. 나는 지금 하고 있고 당신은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을요, 행동으로 옮기시면요, 분명히 더 발전한 여러분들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조금 더 용기를 내세요. 감사합니다.